중국 대륙을 덮친 최악의 스모그 탓에 곳곳에서 진풍경이 연출됐는데요.
네, 스모그 퇴치용 물대포가 등장하는가 하면 스모그 보험도 다시 나왔습니다. 이 와중에 짝퉁 스모그 마스크를 대량으로 제조 판매한 일당이 붙잡혔습니다. 베이징에서 서봉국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강력한 물줄기가 스모그로 희뿌연 하늘을 향해 날아갑니다. 전방 100m까지 물을 뿜어내 스모그를 몰아낸다는 물대포 살수 차량입니다.
天上下雨，最小的颗粒啊，水滴啊是0.2毫米，雾霾的颗粒比较接近，很容易凝结成团，让它从天上降下来。
지난해 봄 등장했다 사라졌던 스모그 보험도 다시 판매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돈으로 2마오, 우리 돈 40원 정도의 보험료를 내면 폐암 등 스모그 관련 질병 진단이 내려질 경우 최대 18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现在雾霾这么严重，加上我们这边保费很低，所以咨询的人也挺多的。
스모그 공포 심리를 이용해 제 잇속만 챙기려던 일당이 덜미를 잡혔습니다.
而且在国内 的购物网站和一些劳防用品店也都有销售。随即便 将此线索 提供给上海公安机关。
세관 당국은 미국 유명 상표 3M 제품의 짝퉁 마스크 12만 개, 약 20억 원 어치를 몰수하고 용의자들을 체포했습니다.
线索的户县公安一路追查，最终一举查 获 了分布在上海、浙江等5个省市的2个售假销售仓 储窝点6处，现场缴 获假冒三公。
이번에 압수된 마스크들은 유명 상표만 붙였을 뿐 오염물질 정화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해 장기간 착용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위험이 있습니다.
东方卫视记者李安涵上海报很难辨识真伪。据3M 公司。
一个环节，也就是进出口的话，其实是对于整个制售假冒的一个黑色利益链来说的打击还是不够的。
수도 베이징에 사상 처음으로 발령됐던 스모그 적색 경보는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사흘 만에 해제돼 모처럼 맑은 하늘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상당국은 토요일부터 다시 약한 수준의 스모그가 수도권을 감쌌다가 오는 14일이나 완전히 흩어질 것으로 예보해 스모그와의 전쟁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베이징에서 YTN 서봉국입니다.